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뼈 없는 닭발로 맛있는 닭발 요리 해볼까 합니다. 제가 준비한 건 냉동 상태의 뼈 없는 닭발 500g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닭발은 해동하지 않고 냉동 상태에서 바로 조리를 할 겁니다. 그리고 닭발 요리에 필요한 것 첫 번째, 김 빠진 맥주입니다. 이걸 제가 어젯밤에 뚜껑을 열어놨어요. 우선 냄비에 김 빠진 맥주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닭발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맥주 양은 닭발이 반 정도 잠길 정도면 좋아요. 가장 센 불로 해서 한 소끔 끓어오를 때까지만 끓이면 됩니다. 한 소끔 끓인 다음에 체에 받쳐서 건져내 주시고 뜨거운 물로 두세 번 헹궈주세요. 그러면 기름기도 빠지고 냄새 제거에도 좋습니다. 이제부터 양념을 해볼게요. 먼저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3큰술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1큰술, 고추장 1큰술, 1큰술 더, 조청 1큰술, 쌀엿, 물엿 아무거나 1큰술, 매실청 1큰술, 후추. 양념이 스며들도록 조물조물 해주세요. 어슷썬 고추 3개, 이거는 볶을 때 같이 넣어서 볶아주고, 쫑쫑 썬 대파는 다 볶고 나서 위에 고명처럼 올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양념 요게 들기름도 한 바퀴 둘러주세요. 이제 팬에 볶아볼까요? 제가 깜빡했네요. 된장 2분의 1큰술도 넣어주세요.
처음엔 센 불로 하다가 지지직 지지직 양념이 지지직 소리가 나면 중불로 줄이고 한번 푹 푸세요. 그 다음에 양념이 타는 듯하다 그러면 물을 3분의 1컵 넣어주시고 국물이 없어지면 3분의 1컵 또 넣어줍니다. 중불로 하세요. 닭발 요리, 닭발 요리.